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세종중부교회 바이블버스 11주차에 탑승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내일부터 또 읽을, 한 주간에 읽을 성경은 예레미야서 46장부터 소선지서인 호세아서 7장까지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그 중에서도 에스겔서와 다니엘서, 이 대선지서 5권이 있잖아요. 그 중에 2권인 에스겔서와 다니엘서를 함께 살피면서 하나님 말씀 같이 받도록 하겠습니다. 대선지서가 5권 있죠. 우리가 지난주에도 살폈는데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그리고 에스겔, 다니엘, 이 5권의 성경이지요. 그 중에 2권 바로 에스겔과 다니엘서를 살핍니다. 대부분의 선지자들은 북이스라엘 그리고 남유다 가운데 이스라엘 본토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또 그렇게 증거했습니다. 그랬는데 오늘 살펴볼 에스겔서와 다니엘서는 독특한 이 사역의 배경이 있습니다. 바로 이 예루살렘, 이스라엘 땅을 떠나서 저 이방 땅으로 포로로 끌려간 이 포로 생활하는 가운데 특별히 바벨론이라는 제국, 그 큰 강대국에 이제 잡혀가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또 증언하였던 선지자가 바로 이 에스겔 선지자와 다니엘 선지자라는 것이죠. 그리고 에스겔과 다니엘서의 내용이 구약의 요한계시록이라고 불릴 정도로 어떤 환상, 그리고 어떤 이상, 그리고 종말에 대한 예언과 특별히 묵시 문학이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쓰여진 성경이고요. 하나님 나라의 최후의 승리를 선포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는 그런 성경입니다. 그리고 또 흥미로운 부분은 이 성전 신학의 관점에서 하나님 나라가 에스겔에서는 교회의 회복과 하나님의 임재가 이렇게 나타난다고 한다면 그 다음에 다니엘서에서는 교회 회복을 넘어서서 더 넓은 의미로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통치가 되고 실현이 되는, 정리하자면 에스겔에서는 교회 회복, 그리고 다니엘에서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회복이 된다는 그런 연계성 가운데 두 성경이 놓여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은 출애굽 가운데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예배드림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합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 이스라엘 땅을 뛰어넘어 광야 땅을 뛰어넘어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도록 인도하시고 그리고 싸워 승리케 하신다라는 그러한 맥락과 이렇게 비교할 수 있는 그러한 에스겔서와 다니엘서의 연계성을 우리가 또 특징으로 살펴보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에스겔에서도 교회 회복을 넘어서 다니엘에게까지 이어져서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 마지막에는 완성되고 승리하는 교회 회복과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강조하고 있고요. 에스겔서와 다니엘서가 공통 부분도 있고 그리고 조금은 이렇게 구별이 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것들을 배경으로 한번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에스겔서의 역사적 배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에스겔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 주전 600년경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로 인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 하나님께서 1차 침공, 2차 침공, 3차 침공 세 번에 걸쳐서 그렇게 심판을 하는 그런 배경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3차 침공 때 예루살렘이 함락이 되고요. 완전히 회파가 되거든요. 1차 침공이었던 주전 605년에 다니엘이 이 포로 무리 가운데 함께 끌려갑니다. 그리고 8년 후에 2차 침공 때 에스겔 선지자가 이렇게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러니까 다니엘과 에스겔은 포로 생활을 하게 되는 바벨론에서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에스겔은 바벨론으로 끌려온 후 11년 후에 3차 침공의 소식을 듣습니다. 완전히 멸망당한 이스라엘의 자신의 조국의 소식을 듣죠. 에스겔서가 어떻게 시작이 되냐면 에스겔이 포로로 잡혀온 지 5년 후에 바벨론의 그발 강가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과 임재를 경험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그발 강가에서 환상과 이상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서를 주신 이유는 멸망과 희망과 멸망한 그런 나라에서 좌절밖에 없는 그러한 이스라엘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유일한 희망이시다라는 것을 전하고 있는 성경이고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에스겔을 통해서 격려하고 소망을 주셔서 다시 하나님께서 완전히 마른 뼈들 가운데 생기가 임하게 된다면 다시 군대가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회복하는 놀라운 은혜가 선포되는 것이 바로 에스겔서의 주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에스겔서 강의안을 보시면 주제가 나타납니다. 보시겠어요?
주제 첫 번째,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룩은 정결함을 회복하는 것이다. 두 번째, 이 정결함은 개인과 공동체 모두에게 요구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와 민족의 통치자이시다라는 것을 선포하는 주제가 있고요. 네 번째, 에스겔서의 주제는 진정한 왕이신 메시아 예수님께서 오실 것이다. 그분은 실패한 군주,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는 군주가 아니라 영원한 왕국, 영원한 하나님 나라 통치자이신 메시아가 바로 우리의 군주로 이 땅에 예수님으로 오실 것이다 라는 것이 바로 기록되어 있는 주제를 에스겔이 가지고 있습니다. 특징을 보시면요. 첫 번째, 저자 에스겔이 경험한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만남과 환상이 교차적으로 반복해서 등장한다는 특징이 있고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하나님이 에스겔을 인도하여 환상을 보여주시는 신비한 경험을 하게 합니다. 종말론적 상징과 예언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특징도 있고요. 두 번째, 성전 안에서 우상을 숭배하고 거룩이 사라지자 여호와의 영광이 떠나버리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세 번째, 마른 뼈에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으시자 다시 살아나는 환상을 통해 참 생명과 소망이 여호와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에스겔서의 특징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핵심 구절은 에스겔 34장 23절에서 34절, 에스겔 37장 1절부터 6절까지인데요. 여러분 개인적으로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개요를 볼까요? 먼저 에스겔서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1장부터 24장까지는 예루살렘을 심판하시는 내용, 그리고 25장부터 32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 열방 심판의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그 세 번째 하나님의 임재 회복과 새로운 성전은 33장부터 마지막 48장까지 나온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또 내용을 한번 이렇게 눈으로 살피시면서 이번 주 에스겔서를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에스겔 선지자는 1차와 2차 바벨론의 침공을 받는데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는 백성을 향해서 계속해서 경고를 합니다. 자신들이 하나님을 멀리 떠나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해서 이렇게 침공을 받고 멸망을 당하는데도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그런 백성들을 향해서 쓴 그런 서신서죠. 이 죄악에서 우상을 숭배하지 말아라, 거짓 선지자들을 따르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도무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은 3차 세 번째 침공을 통해 유다를 완전히 멸망시킵니다.
그럴 때 에스겔은 회파된 이스라엘을 멸망하기보다는 책망 이렇게 하기보다는 낭망한 좌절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소망과 은혜의 소식을 전하기 시작하거든요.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회복하길 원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이죠. 골짜기 마른 뼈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마른 뼈일지라도 주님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고 주님의 임재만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마른 뼈들을 일으켜 군대로, 하나님의 군대로 일으키셔서 하나님의 군대가 회복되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놀라운 하나님 나라가 회복될 것이다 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성경이 에스겔서입니다. 에스겔에서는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 것이다. 알게 되리라 라는 표현이 60번이나 나옵니다. 이것은 모든 생사화복, 화복 그리고 흥망성쇠의 주인은 바로 우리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을 왕으로 섬기라는 희망과 승리의 메시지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제가 강의 안에 보면은 에스겔서의 연대표를 이렇게 넣어드렸어요. 예, 성경을 통독할 때 관련 구절과 또 연도표와 그 상황들을 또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다니엘서입니다. 다니엘서는 바로 다니엘이 에스겔과 같이 포로로 잡혀왔던 선지자입니다. 또 유력한 아주 정치인이었죠. 다니엘이 포로가 된 나이를 대략 15세 전후로 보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중고등학생들, 이 중고등 중학교 청소년 시절에 이렇게 자기네 나라가 빼앗기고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것이죠. 다니엘은 거의 85년간 유다에서 바벨론으로 포로 생활하고 바벨론에 이어서 특별히 그 다음에 바벨론이 멸망하고 페르시아 제국이 등장해서 그 시기에 이르기까지 총리를 지낸 장수하고 성공한 정치인이었습니다. 당연히 다니엘은 선지자로서도 인정받고 존경받고 역사적으로 매우 훌륭한 정치인으로도 존경을 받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목할 것은 무엇이냐면 이 다니엘은 누구보다도 어떤 나라, 어떤 임금님보다도 하나님께 먼저 인정받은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에스겔 14장에 여러분 보시면 다니엘이 등장하거든요. 어떠한 이유에서 등장하냐면 하나님께서 에스겔의 입술을 통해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심판과 분노를 이렇게 선포합니다. 내가 이 예루살렘을 반드시 심판할 텐데 이 예루살렘에 노아가 있어도 욥이 있어도 내가 심판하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니엘이 있어도 내가 심판하겠다라는 메시지가 에스겔 14장에 나옵니다. 여러분, 노아, 욥 모두 당대의 의인 중에 의인이었습니다. 그 두 사람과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하나님께 인정받은 사람, 하나님의 사람 다니엘. 영적으로 성공한 것이 여러분 진정으로 성공한 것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니엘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나의 심판자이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자, 이제 교환을 보실까요? 주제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역사와 제국의 주권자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두 번째, 영원한 나라는 주의 나라뿐이며 모든 왕국은 종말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세 번째, 그래서 우리는 시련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성도들, 신실한 자들은 주의 나라에서 높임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이다 라는 주제입니다. 특징이 네 가지인데요. 첫 번째, 다니엘과 세 친구의 모델을 통해 신앙을 지킬 수 있는 이유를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제시하십니다. 두 번째, 느부갓네살 왕과 다니엘의 네 제국의 환상과 비전을 통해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와 대조하여 보여준다라는 것이고, 진정한 나라는 하나님 나라, 진정한 왕은 바로 하나님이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강의한 세 번째, 네 번째를 보시면 사람같이 생긴 분의 환상을 보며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탄생을 또 예고하는 특징을 다니엘서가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핵심 구절은 다니엘 6장 25절에서 27절, 다니엘 7장 13절에서 14절인데요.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다니엘서의 개요를 보실까요? 자, 먼저 1장부터 6장까지를 보시면 역사적인 사건인 다니엘과 세 친구의 이야기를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가 성도로 믿고 살아가야 하는지 승리케 하시는 믿음의 사람들의 모델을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7장부터 12장까지는 세상 왕국과 하나님의 그 미래 계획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이 땅에서는 아픔과 고난이 있지만 이 고난은 끝이 있고 마지막이 분명히 있다. 죽음은 곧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엔 부활이 있다라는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모든 죄악은 다시 모든 흑암과 사망의 권세가 완전히 무너져서 하나님 나라가 승리하고 그리고 도래케 되는 그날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다니엘서가 이 승리의 메시지로 마무리가 되거든요. 이 다니엘서도 구약의 요한계시라고 불릴 만큼 여러 가지 어떤 이상과 환상 그리고 묵시 문학을 통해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특별히 제가 강의 안에 보시면 다니엘이 본 환상과 그 환상이 뜻하는 제국들을 정리해서 표로 넣어드렸으니까 참고하셔서 통독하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사랑하는 세종중부교회 여러분, 저는 에스겔과 다니엘서를 묵상하면서 몇 가지 영적인 의미를 깨닫게 되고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에스겔서는 1장 부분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포로로 잡혀온 신분으로 정말 열악하고 또 아주 연약한 이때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엄청난 환상 가운데 임재하십니다. 네 생물이 이끄는 전차에 영광이 번쩍번쩍 임하는 임재를 바라면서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등장하시고 에스겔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선지자로 임명하십니다. 여러분, 그런 부르심, 그런 임명을 받는다면 얼마나 감격스럽고 흥분이 될까요? 이런 흥분과 감격을 가지고 주님께 돌아오라고 선포하고 순종하며 사명을 아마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영적 환상 경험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단 한 명도 주님께 돌아오는 어떤 열매가 없는 것이죠. 얼마나 비참했을까요? 유다 백성들이 완악하고 완고해서 돌아오지 않습니다. 아무도 돌아오지 않습니다. 분명히 에스겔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그 확신을 가지고 복음을 전했는데 에스겔은 그런데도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시면 불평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사명과 소임을 다하고 심지어 하나님은 에스겔의 아내의 목숨을 가져갔는데도 에스겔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것을 묵묵히 주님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맡겨진 사명을 다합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을 사람들에게 영광받는 존재로 만들지 않았어요. 에스겔도 어떤 세상의 헛된 유혹, 인기에 흔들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묵묵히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하면서 주님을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목회자로 또 집사님으로 권사님으로 또 성도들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한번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이렇게 부르셨어요. 그 부르심이 얼마나 내가 감사하고, 그리고 때로는 내 뜻이 이루어지지 않고 내 뜻과는 다른 하나님의 뜻이 있을 때, 때로는 주의 말씀에 순종했는데도 어떤 눈에 보이는 성과나 열매가 없을 때도 우리는 묵묵히 주님을 증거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 부르심에 합당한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다니엘은 신앙도 좋고 공부도 잘하고 세상에서 성공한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우리 어머니들은 그래서 모두 우리 자녀들이 다니엘처럼 성장하길 원해요. 그래서 다니엘 학습법이라는 그런 유명한 학습법도 있거든요. 그런데 좁은 의미의 성공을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다. 다니엘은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세상 성공과 타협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이 땅 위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까? 내 심령 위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을까? 거기에만 관심이 있었어요. 다니엘은 하나님 중심으로 세상을 돌파하길 원했어요. 참 멋진 사람입니다. 에스겔과 다니엘이 이 믿음의 삶을 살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 하나님 나라의 최후의 영광, 그리고 요한계시록이 쓴 요한이 본 예수님의 다시 오심, 그리고 사도 바울이 경험했던 그 3층천의 천국의 경험, 그 경험을 하고 이 진리를 믿는 자들에게 이 땅에 연연해 하지 않는 모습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나라가 바로 저와 여러분의 나라인 줄 믿으시길 바라요. 우리는 이 땅에 연연해 하지 않고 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사람이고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참된 승리자들, 믿음의 사람들 되시길 바랍니다. 아직 다니엘처럼 에스겔처럼 어떤 선명한 그런 환상을, 어떤 신앙의 경험을 하지 못했을지라도 특별한 응답이나 간증거리 있는 체험을 경험하지 못할지라도 우리에게 있는 약속의 말씀, 하나님의 이 복음, 진리, 말씀, 성경을 굳게 믿고 우리가 그 나라를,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또 에스겔과 다니엘과 같이 놀라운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삶의 주인공들 되는 저와 여러분, 우리 세종중부 가족들 되길 축원합니다. 에스겔과 다니엘과 같은 승리가 우리 모두에게 있길 기대하고 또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번 한 주간 성경 통독 같이 하고요. 그리고 바이블버스 힘차게 여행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여러분 수고하셨고 이번 한 주간도 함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복받는 주의 백성들 됩시다. 세종중부 가족 여러분, 아자아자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